안양 스마트 대 화성 가람, 화성 가람 대 안양 스마트입니다. 21점 단세트 진행합니다.
세상이가 지면은 상무가 되게 좋아한다. <laughs>
많이 더 줘야겠네. 많이 더 줘야겠어.
자, 이번 경기도 빅매치가 연결이 되겠습니다. 안양스마트 석인섭 대 화성 가람의 백호철의 대결. 화성 가람. 안양스마트는 석인섭 공격, 백종영 토스. 아, 정길의 토스, 그죠? 정길의 토스. 좌수비 백종영, 우수비 이재훈. 자, 그리고 화성 가람은 백호철, 하지건, 그리고 좌수비 최석진, 우수비 이진광 라인입니다. 연습벌레 최석진이 나오죠? 아, 대구에서 운동하고 있는 진기호 형님 제자군요. 네, 이한국님. 자, 이따가 제가 또 남진규 선수가 오면 또 고맙다고 제가 또 이참에 커피를 또 쏴야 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자, 가까운 쪽이 화성 가람 백호철, 건너편이 안양스마트 석인섭. 자, 경기가 스마트의 서브로 시작이 됩니다. 이재훈, 자, 오늘은 뭐 토스이긴 하지만 항상 전문 우수비로도 활약을 해주고 있는 이재훈 선수가 또 선발로 출전했습니다. 백호철 선수 빼고 나머지는 또 스마트 전 소속을 가지고 있던 선수들이 3명이나 포진되어 있습니다. 하지건, 최석진, 이진광. 스마트를 거쳐갔던 선수들이죠, 다. 자, 네트 맞고 떨어집니다.
아, 석인섭이 스마트의 배신자들을 아마 <laughs> 크게 한번 끝내줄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원타. 자, 석인섭이 뭐 스마트 라인을 또 잘하기도 하지만 또 스마트 수비 라인도 석인섭 선수의 볼을 또 잘할 수도 있어요. 자, 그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자, A킥, 각도 깊은 A킥, 백호철, 찐스토리, 이진국님 감사합니다. 세창이가 치면은 뭐 다 좋아하네요. 김세창 <laughs> 저기 지금 1코트에서 지금 어슬렁어슬렁 오고 있죠. 진국이도 엄청 좋아한다. 너 진국. <laughs>
왜 이렇게 좋아하는 사람이 많아?
또 네트 맞죠? 자, 세컨 토스. 아, 최석진 거미발. 이재훈 삑사리 났죠? 자, 거미발 최석진의 세팅. 아, 이야, 자존심 대결이 걸려있는 경기 같습니다. 마치 터치아웃이죠. 자, 석인섭이 너희들한테는 질 수 없다, 이런 각오로 지금 자, 전 스마트 멤버들을 아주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아, 넘어차기. 자, 이번에는 스마트 수비수들이 전부 다 백으로 생각하고 다 들어왔기 때문에 걸려들었죠. 찐스토리님, 세창이 격하게 응원한다고 했는데 이게 진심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우리 김세창 선수가 지면은 사람들이 다 좋아. 왜 좋아하는 거죠 도대체?
모르겠어요.
그것도 다 시흥 레스트 사람들이 좋아하는 이유가.
아, 왜 그러지? <laughs> 어? 몰라 나도. 나 잘못한 게 없는데.
그동안 김세창의 행보가 너무 좋았기 때문에 한 번씩은 이렇게 미끄러지는 모습도 보고 싶은 모양입니다. 자, 정길의 토스 따박 세웠죠.
맞아.
석인섭 잘 쌉니다. 쌌다가 어마어마하죠. 조선의 숙모, 호호호, 기억하게. 조선의 숙모, 상무. 상무. 아, 석원 형님 반갑습니다. 홍석원 형님 집이 서울이시면 남양주 쪽이시죠. 아, 놀러오세요 형님. 보고 싶습니다. 이제 비시즌이라 할 일도 없으시죠? 자, 하지건의 토스. 백호철. 아, 터치아웃. 자, 4대4 박빙으로 갑니다. 조선의 국모도 있지만 조선의 숙모도 있죠. <laughs> 자, 재밌는 닉네임을 쓰고 계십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닉네임은 바로 한포케이님은 늘 응원해 주시고 있는 인생 개 샹마이웨이님이라고, 저한테는 댓글을 안 달아주시더라고요. 인생 개 샹마이웨이님이라고 재밌는 아이디를 가지고 계십니다. 자, 5대4로 석인섭이 앞서갑니다. 백종영 수비 좋죠? 아, 또 네트를 맞습니다. 야, 이렇게 되면은, 자, 화성 가람 선수들이 좀, 석인섭이 좀 얄미울 수도 있겠죠? 자, 6대4, 6대4. 정길의 서브로 흔들어 주나요? 아, 이진광이 헤딩으로 잘 붙여줬습니다.
스마트 입장에서는 3명이다.
그 얘기했어, 내가.
후원 마누라 하늘이랑 해서
아, 정길의 수비 좋죠? 자, 석인섭 직선타. 아, 이거 뭐야, 이게 제끼기가 나오죠? 아, 이게 석인섭이 또 이런 것도 잘하네요. 정길의 선수의 전매 특허인데 석인섭은 그냥 소소합니다. 석인섭 선수가 이를 갈았어요. 안양스마트 배신자 3인방을 아주 초토화시키고 있죠. 정길의 서브. 아, 그러나 최석진의 거미발한테는 아, 좋습니다. 최석진 선수가 강하게 쳐주는 건 아주 기가 막히게 리시브를 해내는 선수입니다. 어우, 대웅이는 전승했어?
네.
어우,
우리 뭐 멀리서 온다고 왔다고 쉬운 데 넣어줬다.
그런 거야?
아니 몇 번 안 쳤어. 근데
본선에서 잘해야지 뭐 예선 뭐 전승 아무짝에 필요 없어.
아 그러니까요 뭐 몇 번 발도 안 쳤어요.
그러니까.
호기 형 계속 리시브 나한테 줘가지고 천사도 공격했지 뭐. <laughs>
어? 뭐야 이거? 아니 석인섭이 그냥 마음 먹고 사람을 이렇게 발코로 맞춰도 되는 건가요? 지금 석인섭 미안하다고 해줬는데 속은 아마 고소할 거예요 지금. <laughs> 법과 속이 마음이 다를 수가 있습니다. 석인섭. <laughs> 자, 9대7입니다. 최석진 선수가 몸을 맞아서 기분이 좀 언짢을 수가 있습니다 지금. 아, 이중관.
아, 석인섭 선수가
배신자 3인방이야.
마치 결승전을 한 듯이 이빨을 꽉 물고 치고 있습니다, 지금. 서브도 다른 때보다 세 보이세요.
야, 장난 아닌데 지금.
이 경기는 절대로 질 수 없다라는 각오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금.
집에 가야 돼.
최석진 선수가 석인섭 선수의 기에 살짝 눌린 듯한 그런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지 않는 신경전 또한 대단한 경기입니다, 지금. 자, 석인섭의 계속되는 서브.
네. 승환이랑 몸이 안 풀려서 그랬을 수도 있어.
현재 안양스마트도 1승 1패, 시흥레스도 1승 1패.
몇 대 몇인지 몰라? 와. 오, 인석이다. 어. 화가 많이 났네, 진짜.
야, 배 터지겠네.
석인섭
진야, 뛸 수 있어?
발끝이 지금 예사롭지 않아요.
뛸 수 있어?
이거 빨리 없애버려야지.
예선에서는 좀처럼 외치지 않는 스마트까지 외쳐가면서, 야, 이거 이 석인섭 선수의 마음가짐이 다르다는 것을 좀 알 것 같아요, 지금. 자, 백호철! 아, 마치 백호철 선수가 안 갚음을 내가 해주마, 자, 이런 마음으로 석인섭을 향해서 찬 것 같아요. <laughs> 자, 13대 9입니다.
진짜 너무 많이 먹는 거 아니야?
석인섭 잘 찹니다. 자, 14대 9입니다. 스마트가 9점을 리드를 합니다.
채팅에 <laughs> 못 쓰죠. <laughs> 최고의 우수비 이재훈. 오늘 저랑 가람에서 같이 만나서 같이 왔습니다. 오늘. 옆집 동네 사는 이재훈 형이죠. 재훈 형. 아, 백종영의 왼발.
어우, 좋다.
자, 이진광도 버텨주죠. 와, 이게 뭔가요? 몸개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백종영. 아, 저거를 헤딩으로 당기려고 했나요? 자, 14대 10. 자, 요번 점수부터 이제 매우 중요할 것 같아요. 남자는 네트죠. 자, 어이구, 이제는 조금 멀었어요, 이번에. 자, 이번 판정은 일단 주심은 들어왔다고 판정을 한 것 같은데, 자, 합의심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들어가.
자, 들어왔다고 합니다. 자, 15대 11 따라붙습니다. 자, 요번부터 이제 중요한 점수라고 말씀드렸듯이, 자, 추격의 발판은 지금부터입니다.
나 지금 오뎅을 한 10개 먹어갖고 지금 배가
석인섭의 제끼기가 두 개째 나왔죠? 통키 형님만 쓸 수 있는 멘트. 저는 감히, 한포케이님은 그런 거 쓰면 안 돼요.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자, 리시브, 칼리시브, 석인섭, 메리시, 어우. 아, 초구는 하지건이 왼발로 잡아내주죠. 이재훈을 뚫을 수가 없습니다. 최고의 우수비 이재훈.
자, 저게 뭡니까, 석인섭. 저게 뭐예요? 아, 자기도 미안한지 쓴 웃음을 짓고 있죠. 3인방. 3인방. <laughs> 배신자 3인방. 맞나요? 어우, 거미발 최석진 또 걸리죠? 자, 찬스볼. 자, 발포가 들어갑니다. 17대 10이면, 냉정하게 뭐 잡는 거는 조금 이제 어렵다고 봐야 되나요? 여기에도 범실까지 확실히 응징을 해주고 있습니다. 석인섭. 자, 나갔어요. 넘어서기가 살짝 나가면서, 자, 2점을 남겨놓고 있죠. 최석진의 세컨 토스. 아, 석인섭 잘 찼다. 자, 20대 12. 매치 포인트를 만드는 안양 스마트. 20대 12 정길의 계속되는 서브가, 정길의 서브에서 점수가 많이 나죠. 자, 이번에는 나갔습니다. 잡두리님, 자, 야금야금 따라가죠. 잡두리님 빨리 놀러오세요. 자, 백종영 헤딩. 아, 리시브 좋죠?
자, 마지막 점수는 네트를 맞추면서 더 빈정상하게 점수를 냅니다. 자, 21대 14. 자, 스마트의 완승으로 경기가 종료가 됩니다. 자, 반전을 노렸던 화성 가람은 끝내 반전을 이루지 못하고 7점차의 패배를 당하고 말았네요. 자,